600 ROKS Jeju LPH-6111 Korean 2025년에 출시될 차세대 군용 항공모함 겸 헬리콥터 운반함인 ROKS Jeju LPH6111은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첨단 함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미래형 전술과 운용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복합기능형 플랫폼으로 해상 전투력과 작전 범위를 동시에 확대할 수 있는 혁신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450피트 이상의 길이와 최첨단 항공기 격납고, 헬리콥터 착륙 갑판, 첨단 방어 시스템이 통합된 설계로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신속한 대응력을 제공합니다. ROKS Jeju LPH6111의 동력 시스템은 최신 엔진 기술을 바탕으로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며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장기간 작전 수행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또한 해상 기상 변화와 전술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항로를 계산하고 조종사와 함장에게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하는 첨단 항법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조기 경보, 구조 임무, 공중 지원, 해상 방어 등 다각적인 역할 수행이 가능하며 전술적 유연성과 작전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는 최첨단 전자장비와 통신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승조원과 항공기 운용 인력을 위한 맞춤형 환경을 제공합니다. 조종석과 지휘 통제실은 인공지능 기반의 운영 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복잡한 작전 상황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이 가능하며 실시간 정보 공유와 연계된 전략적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헬리콥터 격납고와 화물 공간은 모듈식 설계로 다양한 장비와 군수 물자를 효율적으로 수용할 수 있어 임무 수행 범위와 전투 지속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ROKS Jeju LPH6111은 해상 작전에서의 안전성과 방어 능력 또한 뛰어나며 다중 레이더와 센서, 자동 방어 포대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적 위협에 대한 신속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와 통신교란 방어 장치를 통해 사이버 공격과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대한민국 해군의 해상 전략적 우위를 강화하고 해상 안보와 국가 방위 능력을 극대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ROKS Jeju LPH6111은 단순히 군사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국내 방위 산업의 기술력과 글로벌 경쟁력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됩니다. 조선 해양 산업의 첨단 기술과 합성 소재, 정밀기계 제작 기술이 총체적으로 적용되어 국내 연구개발과 인력 양성에도 기여하며 해외 수출 가능성까지 고려한 전략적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러한 첨단 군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과 연계되어 한반도 및 주변 해역에서의 신속한 대응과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하며 동북아 해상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2025년에 완공될 ROKS Jeju LPH6111은 국내외 군사 전문가와 해군 관계자뿐만 아니라 군사 기술